다음 그 밑에 계속해서 보면, 자, 아까 그래서, 그래서 아까 이, 이, 이야기했던 부분이었고, 음, 자, 그 다음에 이거 하기 전에 이거 한 개만 좀 더, 한 번만 더 정리하자. 자, 뉴턴 운동 제삼 법칙, 맞지? 어, A가 B에게 잡아당기는 거는 A가 B에게 잡아당기는 힘과 B가 A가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는 마다 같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두 물체 A, B가 서로 힘을 주고받을 때 A가 B에, B가 A에 방향이 반대이고 크기가 같은 힘을 작용한다. 이게 뉴턴 운동 제삼 법칙이 된다라는 거 자, 기억해주고, 자, 문제풀이 일단 바로 들어갈게. 뭐 어차피 다 했기 때문에 어, 운동량 충격량은 그 내가 그 필요하면 유튜브 링크 보내줄게. 그 유튜브 링크만 클릭해야만 볼 수가 있거든. 외부인들 볼 수가 없게 돼 있기 때문에 혹시나 필요하면 나한테 이야기하면 내가 보내줄게. 옛날에 그 촬영한 영상본이 있거든. 자, 그래서 어쨌든 어, 계속해서 십삼 번 문제를 보면은 십삼 번에 어, A가 B에 작용한 힘이고 그 다음에 어, B가 A에 작용하는 힘 이렇게 나와 있지, 그렇지? A가 서로 서로 어, 이건 작용 반작용으로 작용하고 있는 경우지. A가 B, B가 A 이거는 작용 반작용이지. 기역은 맞는 말. A와 B가 작용하는 힘, B가 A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마다 같다라는 거지. 그리고 A가 B에 작용하나 B가 A가 작용하나 항상 방향은 무슨 방향? 항상 반대 방향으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되겠지. 어, 십삼 번이 뉴턴 운동 제삼 법칙과 관련된 아주 좋은 문제였고. 자, 십삼 번 질문할 거 없죠, 그치? 자, 넘어간다. 자, 그래서 십사 번. 십사 번은 좀 쉽게 풀렸지, 이거는. 이건 좀 아마 쉽게 풀렸을 거야. 그냥 단순하게 질량 비교만 해주면 돼. 질량이 오십 킬로그램인 철수가 이 킬로그램 물체를 들고 정지해 있다. 정지해 있는데, 자, 이때 수평면이 철수를 떠받치는 힘이야. 뭐 이거는 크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었기 때문에 수평면이 철수를 떠받쳐. 수평면이 철수를 떠받쳐. 이게, 이게 수평면이 철수 떠받치는 거야. 자, 떠받치는 힘의 크기를 에프에이로 본 거야. 맞지? 자, 에프에이로 봤는데 에프에이, 자, 우리 힘의 운동, 힘, 그 가속도 법칙 F는 엠에이였지. 맞지? 근데 우리가 어, 가속도는 중력 가속도로 일정하다고 보자고. 맞지? 그럼 결국엔 질량만 비교해 주면 돼. 질량만. 자, 그래서 에프에이는 가속도는 똑같다고 보는 거야. F는 엠에이에 의해서 가속도는 일정하다고 보는 거고, 그럼 임마 이거 어, 수평면이 어, 철수를 떠받치는 힘의 크기는 철수 플러스 이 무게까지 지금 다 들어, 다 들어 올리고 있어 지금. 그렇지? 자, 따라서 오십이 킬로그램이 나오게 될 거야. 그렇지? 자, 오십이가 오십이 킬로그램이라기보다 오십이로 하자고 그냥. 자, 계속해서 어, 이번에 반대로 철수가 물체를 떠받쳐.
자, 철수가 물체를 떠받친다고 봤을 때 결국에 철수가 물체 떠받치는 건 요거밖에 안 되잖아. 물체밖에 없지. 맞지? 요거를 에프비라고 보자고. 몇 킬로그램 이거는 이 킬로그램이지. 맞지? 자, 이 킬로그램이고 얘는 오십이 킬로그램이니까 그냥 가자. 그냥 비교하라고 했으니까 오십이 대 이 이렇게 비교해 주면 되겠지. 그거 얼마 나와? 이십육 대 일이 되겠네. 맞지? 정답은 일 번. 이것도 약간 물리원 문제긴 한데 어, 쌤들이 어, 어쨌든 뭐 이렇게 사 번 쌤들이 좋아할 만한 문제긴 한데 좀 변별력 있는 문제를 위해서라면. 자, 십사 번 질문할 거 없지? 이게 약간 물리원 내용이 있어가지고 좀 너네들한테 좀 생소한 내용인데 근데 들어보니까 하나도 안 어렵지? 맞지? 자, 계속해서 좀 필기해봐 이거. 음, 필기 다 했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십오 번으로 내려간다. 십오 번. 아유, <clears throat> 아유, 아침부터 수업 해놓으니까 좀, 아유, 이 시험 기간 좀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다. 이 시험 기간 너무 빡세다, 너무. 학생들도 빡세고, 나는 이제 체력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빡세고. 응? 자, 이게 운동량 물어보고 있잖아, 그치? 자, 운동량 구하는 공식 외우고 있지? P는 뭐? P는 엠브이, 이거 외우고 있잖아. 맞지? 운동량은 질량 곱하기 속도다. 이 정도는 아마 아, 충분히 외우고 있을 것 같고. 자, 문제 바로 풀어보자. 그림과 같이 마찰이 없는 수평면 위에서 질량이 이 킬로그램 물체 A가 삼 미터 per sec로 운동하고 있고 질량 M인 물체 B가 속력 사 미터 per sec로 운동하고 있었다. 근데 운동량의 크기는 B가 A의 두 배이다 라고 되는데 이게 밑줄 거라. 어, B가 A의 몇 배? B가 A의 두 배이다 라고 나오고 있죠. 그치? 자, B가 A의 두 배이다. 밑줄 꺼주고. 그러면 B가 A의 두 배라고 했으면 어차피 이거 먼저 곱함, 곱하고 이거 B가 A의 두 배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맞지? 자, 그러면 어, 둘이 곱하니까 얼마 나와 이거? 육 킬로그램 나오겠지. 육 킬로그램 미터 per second 나오겠지. 이 꼴은 이게 두 배라면서. 맞지? 그럼 이거 질량 얼마가 돼야, 자, 이거 어쨌든 적어볼게. 이게 두 배니까 얼마가 돼야 되겠어? 십이 킬로그램 미터 per sec가 돼야 되겠지. 그치? B는. 그럼 이 B 질량은 얼마가 돼야 되겠노? 이거 뭐 산수네, 산수. 맞지? 자, 질량은 몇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이 돼야 되겠지. 그치? 그래야 사, 삼, 십이가 되니까. 정답 몇 번? 그래서 사 번이 되겠지. 자, 십오 번 이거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해봐. 정리하면서. 질문 없나? 자, 넘어간다.
자, 십육 번 이거 별표 세 개 쳐라. 이거 그 덕성여고 일 번 문제다. 일 번 문제. 너네 학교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어. 이거 학교 시험 정말 잘 나온다 이거. 십육 번 별표 세 개 쳐라. 분... <clears throat> 야, 그쪽 학교는 보기도 안 바꿨더라. 그대로 똑같이 컨트롤 C, 컨트롤 V 하고 일 번에 딱 출제가 되더라. 이 문제가. 웬만하면 보기라도 좀 바꾸기도 할 텐데 그만큼 좋은 문제거든 이게. 그 진짜 십육 번 한번 풀어보자. 그 다인이, 어, 태연이하고 다인이는 아마 이 문제는 내 생각에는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한다는 차원으로. 자, 힘 시간 그래프에서 밑넓이 있지, 밑넓이. 힘 시간 그래프에서 밑넓이는 무엇을 의미한다? 충격량을 의미하잖아. 그렇지? 자, 충격량을 의미하게 되는데, 자, 다현아, 이거 넓이 계산해봐. 얼마 나오노 이거?
사요.
음, 사 나오지, 사. 맞지? 사, 이, 팔 곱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어, 사 뉴턴 곱하기 sec가 나온 거잖아. 그치? 자, 그러면 F 곱하기 T는 엠브이 마이너스 엠브이 제로 이, 기억, 이 공식 기억나지? 맞지? 자, 그러면 F 곱하기 T가 얼마였어? 사 뉴턴 곱하기 sec였단 말이야. 그러면 질량 곱하기 낮은 속도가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그림은 마찰 없는 수평 위에 정지해 있는, 그럼 처음에는 정지해 있었단 말이야. 그치? 그럼 정지해 있었기 때문에 요거 요거 질량 곱하기 처음 속도는 어떻게? 영으로 날아가 버리겠지. 그럼 뭐만 남았어? 질량 곱하기 낮은 속도 이것만 남았잖아. 그치? 자, 근데 문제가 정말 쉬운 게 뭐냐면 사 뉴턴 곱하기 sec는 질량이 얼마인지 나오고 있지. 얼마? 이 킬로그램이라고 주고 있어. 그럼 이 킬로그램 곱하기 속도 V 해주면 되겠잖아. 따라서 V는 얼마? 이 미터 per sec 이래 주면 되겠지. 맞지? 어, 정답은 이 번이다. 자, 이거 정리해라. 정리. 넘어간다. 자, 계속 십칠 번 문제. 이거는 모의고사에 진짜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 자, 빨대의 길이가 길수록, 자, 바로 식적자. I는 F 곱하기 T. 빨대의 길이가 길수록 장난감 총알이 받는, 빨대 길이가 길수록 장난감 총알이 받는 힘을 받는 시간이 어떻게 증가하겠지, 그치? 빨대 길이가 이렇게 길면 길수록 빨대가 아, 통과하는 요 시간이 길어지잖아, 맞지? 만약 빨대 길이가 짧으면 총알이 받는 힘을 받는 시간이 그만큼 짧겠지. 요만큼밖에 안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빨대가 길어야 아, 충돌하는 시간이 길어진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말이고, 니은 어, 입으로 부는 힘을 같게 할 때, 자, I는 F 곱하기 T다. 누굴 같게 했다? 요 힘을 같게 했어. 그럼 빨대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그렇지? 충격량의 크기도 어떻게 되겠노? 증가하겠지. 그러니까 얘가 더 멀리 날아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렇지? 자, 그 다음 디귿. 빨대의 길이가 일정할 때라고 주어졌어. 자, 그러면 I는 F 곱하기 T에서 누가 일정하다고? 빨대의 길이가 일정해. 그 말은 이렇게 이 충돌 시간이 일정하다는 거지. 그렇지? 그러면 요 충돌 시간이 일정하네. 근데 힘으로 부는 힘의 크기에 관계없이 관계없이 장난감 총알이 받는 충격량의 크기는 일정하다라고 그랬는데 이거 틀린 이유 알겠지? 힘으로 부는 힘의 크기에 관계없이란다. 힘의 크기가 커지면 충격량도 어떻게 되겠나? 당연히 커지겠지. 맞지? 네, 정답은 D가 틀렸으니까 정답은 기역, 니은밖에 없겠네. 자, 정답 삼 번. 자, 필기해라 이것도. 모의고사에 정말 자주 나오는 문제거든. 내신에는 잘 안 내시던데, 쌤들이. 내가 유튜브 찍은 양 보면 어마어마하거든. 지금 내가 지금 어, 비공개가 아니라 링크 건 사람만 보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 굉장히 많이 강조했어, 이거. 그래서 어, 왜냐면 왜 내가 유튜브를 자꾸 가리냐면은 너희들 뭐 저작권 때문에 요새 이게 좀 안 좋은 사건들이 막 터지니까 저 다른 쌤들 보니까 막 난리 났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나도 그 잘 안 해 요즘에는. 그래서 어쨌든 자, 십팔 번 간다. 십팔 번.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만 뭐 골라주면 이야기 뭐, 뭐 영상 보내줄 테니까. 그 다음에 십팔 번 가에서 다에 대한 설명을 옳은 거 골라라. 뭐 펌프카, 자동차 안에 에어백, 솜을 넣어 두툼한 포세, 글러브, 이거 전부 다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지? 충돌 시간 줄이는 거지. 맞지? 아, 쏘리 쏘리. 충돌 시간 줄이는 게 아니라 충돌 시간을 길게 해주는 거지. 맞지? 충돌 시간 길게 해주고 충격력이라는 힘은 어떻게? 충격력이라는 힘은 작게 해주는 거지. 요거 하는 거야, 그지? 자, 기역. 카에서 펌프카는 충돌하는 시간을 늘려주잖아. 그치? 그 충돌 시간 늘려주니까 좀 부딪히더라도 덜 아픈 거지. 충격력이 작아지는 거지. 그치? 자, 이 번. 카에서 펌프카는 펌프카의 파손을 작게 하는 단점이 있잖아. 그치? 범프, 요 범프, 요, 여기 말하는 거야, 여기, 여기. 그치? 범퍼카의 파손을 최대한 줄여준다. 요 부분. 저는 삼 번. 에어백은 사람이 받는 충격량의 크기를 줄여준다라고 되는데, 자, 이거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자, I는 F 곱하기 T잖아. 지금 충돌 시간을 늘려주면서 충격력은 작게 만들어주고 있지.
그러면 충격량의 크기는 뭐 한 거야? 일정하다라는 거지. 맞지? 삼 번 틀렸다. 이거 필기 좀 해라. 이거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나왔다. I는 F 곱하기 T에서 어, 에어백은 충돌 시간을 길게 해주는데 그만큼 힘은 작게 받잖아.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충격량 I 값은 일정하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자, 다이에서 글러브로 공을 잡을 때 충돌 시간 길어지잖아. 맞지? 자, 길어짐으로 맨손으로 공을 잡을 때보다 이건 지금 충격량이 전부 다 뭐한 경우라고 충격량이 다 일정한 경우다 그냥. 맞지? 뭐 충돌 시간이 길고 힘을 덜 받고 이런 관계지. 어, 이런 관계는 전부 다 충격량이 뭐한 관계? 전부 다 I 값이 충격량이 일정한 값이다. 이유는 뭐 때문에? 충돌 시간과 충격력의 관계, 힘의 관계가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거지. 맞지? 그래서 사 번도 틀렸고. 자, 오 번. 공이 정지할 때까지 받는 평균 힘의 크기는 글러브와 맨손으로 공으로 잡을 때가 같다? 아니지. 이게 뭐 너 공 잡을 때 봐봐. 야구, 야구할 때 봐봐. 야구할 때. 맨손으로 공 잡으면 엄청나게 큰 힘이 들어가잖아. 굉장히 아프거든. 그치? 그래서 틀렸지, 그치? 오히려 글러브는 덜, 아, 덜 아프지. 자, 십팔 번 넘어간다. 질문할 거 없지, 그치? 자, 이거 완자에 있는 문제도 꼭 다시 한번 더 풀어봐라. 이거는 뭐 백 퍼센트 나오, 나오지, 그치? 어, 그동안 계속 모든 학교에서 다 나왔기 때문에 너네 학교도 나오지 않겠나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 보자. 여기 보면, 음, 자, 그냥 문제풀이 바로 들어갈게. 문제는 쉬웠으니까. 유리컵이, 유리컵이 콘크리트 바닥, 콘크리트 바닥은 힘의 크기가 크잖아. 맞지? 그 힘의 크기 큰 거 골라주면 돼. 어, A가 더 크지, 힘의 크기는. Y쪽 힘이니까. 맞지? 힘의 크기가 훨씬 더 크지. 맞지? 이 부분. 그래서 B가 아니라 A가 돼야 되겠네. 이, 니은. 유리컵이 받는 충격량의 크기는 콘크리트 바닥에 충돌할 때와 방석에 충돌할 때가 결국엔, 아, 이거 일단 기억은 틀렸어. 이거는 같겠네. 그치? 왜냐하면 이 면적이 같다고 그랬잖아. 또 왜 같은지 또 기억나죠? 그치? 임마 이게 설명이 되겠지. 어쨌든 같다. 자, 그 다음 디귿. 유리컵이 받는 평균 힘의 크기는 어느 때가 제일 커? A 때가 더 크지. 누구보다? B보다. 그치? 요거 요거 콘크리트 바닥은 박살나잖아. 방석은 거의 안, 안 깨지고 있지. 그치? 그래서 힘의 크기는 A가 B보다 크다. 자, 이 번이다. 자, 구 번에서 질문을, 십구 번 질문할까 해봐, 혹시나. 이게 너무 중요해서 그래, 이거. 이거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십구 번 한 번 더 정리해야 되고, 그 완자로. 완자가 워낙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자, 넘어간다. 질문할 거 없을 것 같아서. 자, 이십 번. 자, 힘의 크기를 줄이기 위한 것이래. 충돌 상황에서. 뭐 정답은 기역 디귿이겠지, 그치? 니은은 뭐 몸을 안쪽으로 기울이는 거는 속력을 빠르게 하기 위한 가속도와 관련된 거니까, 어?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한 거니까. 펜스 쿠션 설치하면 충돌 상황에서 힘의 크기 줄여주지. 멀리뛰기 선수 바닥에 모래를 까면은, 그치? 힘의 크기 줄여주겠지. 시멘트 바닥보다는 나을 거 아니야, 그치? 자, 끝났고. 자, 지구 시스템의 구조는 어제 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안 해도 될 것 같고, 또 뭐 혹시나 어, 공부하다가 몰랐던 거 있으면 어, 언제든지 뭐 이렇게 질문을 하고, 혹시 공부하면서 이쪽 파트는 모르는 거 없더나 혹시? 자, 이렇게 해서 십일 번 하나만 좀 필기 좀 해봐. 십일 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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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필기해봐. 이거 요거 내 추가적인 필기 좀 하자. 몇 페이지냐면 어, 사십구 페이지 한번 넘겨봐. 다현아, 사십구 페이지 넘겨놔. 자, 사십구 페이지 넘겨봐. 사십구 페이지에 보면 저 십일 번 문제 있죠. 요거 십일 번 요거 요거. 그치? 자, 이거 다시 한번 더 몇 개 좀 적어 놓자. 직권은 석회암이라고 돼 있지만 직권은 또 뭐도 알- 알고 있어야 돼? 탄산 칼슘 형태로도 있잖아. 똑같은 의미거든. 탄산칼슘, 탄산칼슘. 탄소가 직권에는 석회암 형태로, 즉 탄산칼슘의 형태로 있다. 똑같은 말이다 이거. 석회암 적든 탄산칼슘 적든 둘 중에 하나가 나오면 헷갈리지 말라는 거야 이거. 그 다음 수권에는 탄산염 이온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씨오 쓰리 투 마이너스 이거 뭐였어 이거? 탄산이온이었지. 또 학교생 설마 장난치겠나 모르겠다. 그 다음 에이치씨오 쓰리 마이너스 이거 뭐야 이거? 탄산수소 이온이지. 맞지? 그 다음에 어, 생물권 유기화합물인데 이거 유기물로 해도 맞다. 똑같은 의미다. 혹시나 뭐 우리 유기화합물로 배웠는데 이래갖고 유기물 나오면 뭐 끊는다 이런 거는 하지 말라고. 알겠지? 그 다음 기권에는 이산화탄소만 있는 게 아니라 뭐도 있어? 씨에이치 포, 메테인도 있잖아. 맞지? 이거 다 필기해놔라. 이거 다 외워야 되고. 자, 이거는 시험에 안 나올 확률이 좀 높아 사실은. 그래도 만약에 나왔다면 다 틀릴까 봐 혹시나. 그래도 혹시나 외워라. 어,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었지, 그치? 나머지는 다 어, 일 번은 옳지 않은 거, 그치? 자, 나머지는 다 이제 확인할 수 있었지, 그치? 직권은 석회암하고 탄산칼슘 형태였잖아. 구상형 광물은 뭐 어딘지 모르겠다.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놓고 어, 자, 그다음 음, 저건 다 끝났고 그다음 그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음,